테슬라, 요즘 길에서 가장 많이 보이는 전기차 브랜드 중 하나잖아요? 그래서 다들 잘 안다고 생각하기 쉬운데요. 근데 말이죠. 우리가 아는 테슬라가 정말 전부일까요? 오늘 우리가 아는 그 겉모습을 한꺼풀씩 벗겨내고 그 진짜 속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한테 물어보면 테슬라? 아, 전기차 만드는 회사? 이렇게 대답할 거예요. 모델 3, 모델 Y. 맞죠? 근데 만약 그게 전부가 아니라면요? 오늘 우리가 파헤쳐볼 핵심 질문이 바로 이겁니다.
자, 바로 이 문장이 오늘 분석의 핵심입니다. 테슬라는 그냥 자동차 회사가 아니라 미래 산업 전체를 아우르는 하나의 거대한 플랫폼이라는 거예요. 와, 정말 대담한 주장이죠. 대체 무슨 근거로 이런 말을 하는 건지 지금부터 그 속을 같이 한번 들여다보시죠.
자, 그럼 가장 익숙한 부분부터 시작해 볼게요. 바로 회사 이름에 담긴 뜻, 그리고 우리 눈에 실제로 보이는 저 멋진 자동차들 이야기입니다.
테슬라라는 이름, 이게 그냥 지은 게 아닙니다. 바로 전기 혁신의 정통 계승자라는 선언이나 마찬가지예요. 천재과학자 니콜라 테슬라의 이름을 가져온 건 이 세상을 다시 한번 전기로 뒤바꿔 놓겠다는 엄청난 포부를 담고 있는 거죠.
그리고 그 결과물들이 바로 이 차들입니다. 전기차 시대를 활짝 연 모델 3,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린 모델 Y, 그리고 제로백이라는 단어를 유행시킨 모델 S와 X. 아, 그리고 도로에 나타나기만 하면 모두의 시선을 강탈하는 사이버 트럭까지. 네, 딱 여기까지가 보통 우리가 아는 테슬라의 모습이죠.
하지만 이 차들은요, 정말 거대한 빙산의 일각에 불과합니다. 자, 이제 첫 번째 껍질을 벗겨내고 이 차들을 실제로 움직이는 보이지 않는 기술의 세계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테슬라의 진짜 무서운 경쟁력은 사실 차 겉모습에 있는 게 아니에요. 바로 이 차를 떠받치고 있는 보이지 않는 4개의 거대한 기술 기둥에 있습니다. 그게 바로 배터리, FSD, 기가캐스팅, 그리고 슈퍼차저인데요. 이 네 가지가 어떻게 테슬라를 다른 자동차 회사들과 차원이 다른 존재로 만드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뜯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기둥은 바로 자동차의 심장, 배터리 기술입니다. 테슬라는 4680이라는 차세대 배터리 셀을 직접 개발하고 심지어 배터리 팩 자체를 차체 뼈대의 일부로 쓰는 구조적 팩이라는 혁신을 이뤄냈어요. 이러니까 에너지 효율이 극대화되는 거죠. 이게 바로 테슬라가 높은 이익을 내는 핵심 비결 중 하나입니다. 두 번째 기둥은 두뇌, 바로 완전 자율주행 FSD입니다. 이게 정말 재미있는 부분인데요. 다른 회사들은 보통 비싼 레이더나 라이다 센서를 잔뜩 쓰거든요. 근데 테슬라는 아니 필요 없어 하면서 오직 8개의 카메라, 즉 사람의 눈에만 의존합니다. 인간처럼 보고 인공지능 뇌로 판단하는 이 방식, 논란은 많지만 그 발전 속도만큼은 정말 업계를 압도하고 있죠.
자, 세 번째 기둥을 이해하려면 예전 방식을 먼저 알아야 해요. 원래 자동차 하부, 그러니까 차체 바닥은요, 수백 개의 작은 쇠붙이들을 로봇팔이 일일이 용접하고 조립해서 만들었어요. 상상만 해도 엄청 복잡하고 시간도 오래 걸리겠죠?
테슬라는 이 수백 개의 과정을 단 하나로 줄여버렸습니다. 바로 기가캐스팅이라는 공법인데요. 쉽게 말해 거대한 붕어빵틀 같은 기가프레스가 녹인 알루미늄을 한 방에 그냥 쾅 하고 찍어서 차체 하부를 통째로 만들어버리는 겁니다.
그 결과요? 이건 뭐 거의 혁명 수준이었죠. 부품 수가 수백 개에서 단 한두 개로 줄어드니까 생산 시간과 비용이 말도 안 되게 절약되는 거예요. 이제는 폭스바겐이나 도요타 같은 전통의 강자들도 부랴부랴 이 기술을 따라하고 있을 정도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 기둥은 바로 슈퍼차저, 즉 충전소 네트워크입니다. 테슬라는 그냥 차만 덜렁 파는 게 아니라 운전자들이 전국 어디를 가도 빠르고 편하게 충전할 수 있는 촘촘한 그물망을 직접 깔아버렸어요. 이건 단순한 편의 제공을 넘어서 한번 테슬라를 사면 다른 전기차로 넘어가기 어렵게 만드는 강력한 lock-in, 즉 잠금 효과를 만들어냅니다.
자, 이제 흩어져 있던 퍼즐 조각들을 맞춰볼 시간입니다. 자동차라는 껍데기, 그리고 그걸 받치는 4개의 기술 기둥까지 보셨죠? 지금부터는 이 기술들을 재료 삼아서 테슬라가 진짜로 그리고 있는 거대한 그림이 뭔지 그들의 진짜 사업 모델을 공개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보신 이 모든 것들은요, 사실 훨씬 더 큰 그림을 그리기 위한 시작점에 불과합니다.
그럼 도대체 테슬라의 진짜 정체는 뭘까요? 이 회사는 과연 무엇을 팔아서 돈을 벌려는 걸까요? 바로 이 그림입니다. 테슬라는 한 개의 회사가 아니에요. 사실상 5개의 서로 다른 회사가 유기적으로 얽혀있는 거대한 생태계라고 봐야 합니다. 우리가 아는 전기차는 그저 첫 번째 조각일 뿐이고요. FSD 같은 소프트웨어 구독 사업, 태양광 패널을 파는 에너지 사업, 인간형 로봇 옵티머스를 만드는 로보틱스 사업, 그리고 이 모든 걸 관통하는 인공지능 플랫폼 사업까지. 이것이 바로 테슬라가 그리고 있는 진짜 큰 그림입니다.
물론이죠. 이렇게 거대한 비전에는 반드시 그림자가 따르기 마련입니다. 테슬라를 둘러싼 수많은 논란과 위험 요인들도 객관적으로 짚어봐야 우리가 균형 잡힌 시각을 가질 수 있겠죠. 가장 큰 논란하면 역시 오토파일럿 사고죠. 뉴스 헤드라인만 보면 테슬라가 굉장히 위험한 차처럼 느껴지기 쉬운데요. 하지만 소스 자료에 나온 데이터를 보면 조금 다른 해석도 가능합니다. 단순히 사고 건수가 아니라 같은 주행 거리를 기준으로 사고율을 비교해봤더니 오토파일럿을 켠 테슬라의 사고율이 오히려 미국 전체 차량 평균보다 통계적으로 낮게 나왔다는 결과도 있습니다.
그 외에도 초기에 계속 지적됐던 조립 품질, 그러니까 문짝 사이가 잘 안 맞는 단차 같은 마감 문제도 있었고요. 그리고 아마 가장 큰 변수일 텐데요. 바로 CEO 일론 머스크 그 자신입니다. 그의 예측 불가능한 말과 행동이 혁신의 동력이 되기도 하지만 동시에 회사 전체를 흔드는 가장 큰 리스크라는 지적도 늘 따라다니죠.
결론적으로 이 자료는 테슬라를 딱 이렇게 정의합니다. High risk, high return 기업. 즉, 엄청나게 야심찬 비전만큼이나 상당한 위험을 안고 간다는 뜻이죠.
자, 그럼 이 모든 걸 종합했을 때 테슬라의 미래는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자료를 바탕으로 우리가 상상해 볼 수 있는 5가지 시나리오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테슬라 앞에는 여러 갈래의 길이 놓여 있습니다. FSD가 완성되면 우버를 뛰어넘는 로보택시 플랫폼 회사가 될 수도 있고요. 옵티머스 로봇이 대성공을 거두면 아예 로봇 회사가 될 수도 있죠. 또 에너지 사업으로 세계 전력 시장의 리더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치열한 경쟁 속에서 아주 훌륭한 자동차 회사 중 하나로 남을 수도 있습니다. 물론 이 모든 원대한 비전이 실패로 돌아갈 가능성도 언제나 존재하죠.
그래서 자료는 테슬라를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독일차의 기술력, 일본차의 내구성, 미국차의 퍼포먼스, 이 모든 걸 다 합쳐도 여전히 한마디로 딱 정의하기 어려운 정말 독보적인 기업이라고요. 자, 오늘 우리는 테슬라의 여러 겹을 함께 벗겨봤습니다. 이제 맨 처음에 던졌던 질문으로 다시 돌아가 보죠. 여러분이 보시기에 테슬라는 그냥 잘 나가는 자동차 회사인가요? 아니면 자동차를 시작점으로 하는 완전히 새로운 기술 문명의 서막을 여는 회사인가요? 그 판단은 이제 여러분의 몫입니다.